자, 그 노동의 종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기 전에 노동이란 무엇인가?
네.
음.
노동이란 무엇인가?
음, 그거부터 우리가 좀
예, 아, 그 노동, 이제 영어로 labor라는 영어 단어가 옥스퍼드 사전에 등재된 게 그 십팔 세기라고 해요. 천칠백칠십육 년에 그 산업혁명 얘기할 때 그때 노동의 개념도 이제 생겨난 거죠. 그 전까지 일을 하는 어떤 장인의 일 같은 건 있었는데 돗자리 장인이 돗자리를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파는 그런 자영업자였다 치면 그때부터 이제 대량으로 공장에서 자기가 소유하지 않은 설비에 자기 품을 팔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임금을 받는 그런 형태의 노동자들이 생겨났고요.
음.
그래서 그런 노동자들이 생겨나니까 마르크스가 그때 그런 현상을 보고 노동자들의 삶의 조건이 노예보다도 못하다.
음.
왜냐하면은 노예는 주인이 그 노예의 어떤 건강이라든가 복지를 책임을 져야 되는데 자기 재산이니까 노동자는 해고를 했다가 다른 노동자로 다시 채용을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노동자는 노예보다도 삶의 조건이 못하다.
음.
그래서 이제 격하게 노동운동 같은 것도 그때 시작이 되는 거죠. 기계를 부수는 그런 노동운동이 있었습니다. 그걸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부르고요. 요즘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때문에 일자리를 뺏기는 거에 반감을 갖고 규제를 만들자든가 아니면 인공지능을 막자 이런 주장을 펴시는 분들을 신러다이트주의자, 네오러다이트주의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음, 그 이 책 시작이 삼십 년 전에 나왔던 얘기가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시장의 관점에서 볼 때 계속 부풀어가는 실업자 계급은 식민 상태보다 더 불운한 운명인 경제적 무관련성에 직면한다.
음.
최저선은 우리는 그들이 갖고 있는 것이 필요 없고 그들은 우리가 팔 수 있는 것을 살 수 없다는 것이라고.
음.
어, 이전에 노동자들이 착취의 대상이었다면 이제는 불필요한 대상이라고.
음. 아.
그래서 무용지물로 전락한다. 뭐 이런 이제 그 섬뜩한 예측이 나오고, 예, 역시 소름 돋는 표현인데, 그러니까 로봇이 왜 노동자보다 나은지를 사용자 입장에서, 회사 입장에서 서술한 부분이 있는데, 더욱이 로봇은 작업 성과가 변덕스럽지도 않고 실무적인 목적에서도 로봇은 열심히 일하고 양심적이며 교대 시간의 시작과 끝이 일정하다.
착취할 것도 없는 거구나. 음.
근데 저는 여기서 양심적이고가 지금 들어갈 상황이 아닌데 하고 이렇게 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뭐 횡령을 하지도 않고, 그리고 뭐 태업하지도 않고, 네, 뭔가 그렇, 그렇다는 얘기예요.
음. 아. 음. 땡땡이 안 치고.
오로지 효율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서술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솔 씨는 뭐 이 책 보면서 다큐 영화가 떠올랐어요?
네, 여기 책에 보면은 목화 육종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봤던 다큐 영화 중에 그 인도 펀잡 지방의 농민들 얘기가 나오는 The True
음.
음.
Cost라는 그 다큐 영화가 있어요.
뭔 코스트?
The True Cost.
인도 그 펀자브 지방이 목화 재배를 주로 하는 지역인데 이천십오 년까지 십육 년 동안 이십오만 명의 농부가 자살을 했대요.
아.
그게 어느 정도의 수치냐면 삼십 분에 한 명꼴로 자살을 한 거인 건데 이 이유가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때 이제 이 차 대전이 끝나고 화학물질 뭐 이런 살충제 이런 것들의 개발이 많이 되면서 질소비료가 보급이 된 거죠, 이 지역에.
와.
근데 이 질소비료가 그 목화 이런 품, 원래 있던 기존의 형태랑 맞지 않으니까 이제 질소비료에 더 적합하게 하려고 얘를 이제 유전자 변형을 시켜서 적응하게끔 만들어낸 건데 실제적으로 그런 기능을 잘 못한 거죠.
음. 음.
음. 오히려 더 비료를 더 많이 쓰게 되고 그리고 그런 품종을 구입하는 비용이 원래 백 배 이상 비싸대요. 그러니까 돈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빚이 자꾸 쌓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로 인해서 자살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걸 보면서 아, 정말 기술이 가져오는 좋고 편리한 점들도 있지만 이런 우리가 관심 갖지 않으면 모르는 되게 불행한 일들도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음.
노동의 종말이니까 우리 한국사 노동 찾다가 그렇게 뒤처져 있었거든요, 우리가.
조성환도 실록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수십 년 만에 이제 따라잡았단 말이에요. 한강의 기적이라고 그러고 대단하죠.
음.
모든 것에는 이제 부작용이 있잖아요. 그 부작용을 이제 고스란히 노동자분들이 안았더라고요. 이제 전태일 열사가 천구백칠십 년에 스스로 이제 분신을 해서 목숨을 끊는데, 이거는 그 전태일 열사가 당시 이제 대통령님께 보내는 편지인데요.
음. 예, 예, 예.
음. 존경하는 대통령 각하, 옥체 안녕하십니까? 스물두 살 된 청년 전태일입니다. 저는 재단사고요. 오 년의 경력 가지고 있습니다. 제 직장은 평화시장 동대문입니다. 그런데 저희는요, 근로기준법의 혜택을 조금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만 명이 넘는 종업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평균 연령 십팔 세 여성입니다. 인간으로서 어떻게 여자한테 하루에 열다섯 시간의 작업을 강요를 합니까? 그 미싱사의 노동이라면 모든 노동 중에서 제일 힘든 노동으로 여성들 견뎌내지 못합니다. 전부 다 다 가난한 영세민의 자녀들로 굶주림과 어려운 현실을 이기려고 구십 원, 백 원 벌려고 하루에 열여섯 시간 작업을 합니다. 힘이 없는 약한 여공들을 보호해 주세요. 저희 요구는 이겁니다. 일일 작업 시간을 열두 시간으로 단축해 주십시오. 한 달에 두 번 쉬는 휴일을 일주일에 한 번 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거 무리한 요구 아니고요. 인간으로서의 최소한 요구입니다라는 편지를 작성을 했는데 대통령님께 닿지 못했고, 그러니까 이분이 자신의 몸에 불을 지른 거예요.
그게 바로 압축 성장의 아픔 같아요.
그렇죠.
사실 지금 한국은 한강의 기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몇십 년 만에 딴 나라 백 년 동안 했던 거를 따라잡았으니까 얼마나 훌륭합니까? 근데 그 짧은 압축 성장의 시기에 사실은 우리가 놓쳐왔던 그런 문제도 같이 압축해서 온 거고요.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노동의 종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시나리오도 한국에도 똑같게 올 사건인데 그 역시 엄청 빠르게 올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성장을 빠르게 했으면 그만큼 문제도 빠르게 성장을 하고 그 문제를 대비해야 되는 그런 타임도 훨씬 짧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훨씬 더 좀 뭐랄까 좀 반응을 더 잘해야 되고요.
예. 음.
그래서 제가 로봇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찾아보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나라 중소기업 만 개가 완전히 이제 자동화 공장으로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만 개가?
네. 근데 다이나믹스사에서 그 로봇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공개한 영상이 있어요.
그래요?
근데 진짜 소름 끼쳐요.
씨지 아니에요?
영화 아니야, 저거? 사람이 들어가서 뛰는 거 아니에요?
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해마다 공개를 하는데 공개할 때마다 월등히 나아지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말도 안 되게.
음.
처음에는 걷기도 힘들었고 이렇게 밀어서 넘어뜨리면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막 이랬는데.
네, 맞아요. 음.
아니 옛날에 로봇 하면 찡찡 이 옛날 얘기네.
네. 네.
저게 십 년 전, 십오 년 전만 해도 이족 보행이 그렇게 어렵다고 했었는데
찡찡 뭐 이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지금 얘는 이족 보행이 아니라 펄쩍펄쩍 그냥 한 발로 뛰네요.
진짜 너무 신기해요.
근데 우리가 산업용 로봇은요, 사실 저렇게 생긴 로봇은 저 휴머노이드고 사람 몸을 흉내낸 거고 그냥
네.
네네.
이렇게 팔만 있는 로봇이 많죠.
네.
네네, 그것만 가지고도 많은
그러겠죠.
네.
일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음.